오염이 여러분들에게 스트레스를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. 중국에서 나온 새 연구에 따르면 공기오염과 심장질환, 뇌졸중 및 사망률 증가 간의 연관성이 설명될 수 있을런지도 모릅니다. 중국의 푸단 대학에서 나온 연구에 따르면 공기오염에 장기간 노출되면 스트레스 레벨이 높아지고 신진대사를 변화시키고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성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. 과학자들은 오십다섯 명의 학생들을 중국 상하이에 있는 학생 기숙사 내에서 제대로 작동하는 공기정화기, 그리고 고장난 공기정화기, 이렇게 두 그룹으로 나누었는데요. 이들은 십이 일 동안 학생들을 관찰한 뒤 공기정화기를 서로 바꾼 뒤 구 일 동안 추가로 학생들을 조사했습니다. 좀 더 더러운 공기에 노출된 학생들에게서는 스트레스 호르몬, 혈당, 혈압이 상승하고 인슐린을 비롯한 질환에 대한 반응이 떨어졌습니다. 이는 심혈관계 질환, 뇌졸중, 그리고 당뇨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. 깨끗한 공기, 그러니까 오염된 공기의 절반에만 노출된 학생들은 스트레스 수준이 감소했음이 발견되었습니다. 푸단대학이 일류 대학들 중 한 곳이라는 사실을 짚을 필요가 있겠는데요. 수백만 명의 예비 대학생들 중 상위 영 점 이 퍼센트 정도만이 매년 이 학교에 들어간다고 합니다. 이 학생들은 그동안 공교육 시스템 내에서 공부해왔고 또는 이제 대학에 들어가서 공부해야 한다는 건데요. 그러니까 요점은 학생들의 스트레스 레벨에 영향을 준 것은 단순히 공기 때문이 아닐지도 모른다는 거죠.